안녕하세요. 항진아 뭐하니 Hang Jin Kim입니다. 지난 시즌 원 때는요, 너무 제가 어, 딱딱하고 막 보타이도 매고 양복을 입고 했다고 해가지고 좀 더 되게 분위기를 갖다 바꿔서 좀 편안하게 하면 어떻겠냐 해가지고요, 예, 이렇게 좀 캐주얼한 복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내용이나 이런 것들도 이제 질문들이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 예, 이렇게 그 답변 드리는 형식으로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 좋은 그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는 또 이런 영상을 갖다 여러분들이 도움을 받고자 하시면 필요한 것들을 갖다가 이제 질문을 댓글을 올려주시면 거기에 대해서 답하는 방식으로 하도록 할 거고요. 본인이 측만증이 가지고 있는 분이라 가지고 함께 모셔서 예, 측만증 있는 분은 어떻게 운동시킬지, 이런 건 왜 하는지 그런 것을 갖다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 소개, 나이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저기 그 원래 했던 일은?
저는 김수민입니다. 스물네 살. 작업치료사 전공입니다.
아, 왜 작업치료를 안 하고선 이거를 너무 그렇게 딱딱하게 안 했어도 돼. 그냥 편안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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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안하게. 예, 너무 울었어. 예, 여기 저기 보지 말고.
다시, <laughs> 다시 해요.
아니 그냥 괜찮아. 이게 이게 재밌어 이게. 예, 다시 안 해. 나 엔지 같은 거 없어. 그냥 갈 거야.
아, 그래요?
응.
작업치료 하다가 필라테스로 바로 넘어왔죠.
응. 이유는요? 왜? 굳이 딴 거 많은데.
어, 저의 몸 변화를 이제 필라테스를 통해서 저의 몸의 변화를 직접 느끼고 나니까 많은 사람들에게도 이렇게 제가 도움을 줄 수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바로 넘어왔어요.
응. 몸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데?
측만이 많이 고쳐졌죠.
음, 그래서 아쉽게도 많이 고쳐진 바람에 막 확연하게 보이진 않아요. 예, 이, 예전에는 많이 확연하게 보였었는데요. 이, 치, 이, 이 친구, 이 선생님을 갖다가 제가 백 일 때부터 봤어요. 이게 본인 태어난 백 일 때부터 지금까지 예, 보고 있었는데, 이제 측만증이 있어가지고 매일같이 매달아 놓고 뭐하고 하면서 예, 관리를 시켜줬었고요. 그래서 작업치료사 한다고 해가지고 갔는데 몸이 허약해가지고 예, 작업치료 인턴 하다 쓰러져가지고 <laughs> 쓰러지는 사람이어가지고 아이고 안 되겠다, 체력도 하고 그냥 필라테스를 그냥 네 몸 만들면서 해야겠다 라고 해가지고 예, 제가 데리고 왔어요. 예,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동작부터, 그래서 총 한 주에 한 동작씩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그 다음에 편안하게 손 이마에 대가지고 늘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웨지를 놓고서는 늘리는 elongation을 만들고 그 다음에 lengthening, lengthening을 하는 거죠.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측만증 같은 경우에 압박이 가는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대부분 모든 측만증을 갖다가 우리가 이야기할 때 하는 것 중에 lengthening 또는 elongation 늘리자라고 하는 거죠. 또 공간적 확보도 필요하고 그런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이제 우리가 또 할 텐데, 어, 뭐 여러 어, 설들이 있죠. 그래서 이제 그 중에서도 다른 거 다 이유는 빼고 보게 되면 이러한 공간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만곡도가 없어진다거나 아니면 더 늘어난다거나 어느 쪽으로 스트레스가 주게 돼서 그걸 갖다가 없애기 위한 방법 중으로 이렇게 측면에 옆 굽음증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러한 압력, 그 압박을 갖다가 없애는 것. 그리고 우리 여기 김수민 선생님 같은 경우는 등뼈에서는 오른쪽, 그 다음에 어, 허리뼈에서는 왼쪽을 가지고 있는 커브를 가지고 있어요. 측만증을. 그래서 그걸 갖다가 맞춰주는 방식을 또 이제 훈련을 시킬 건데, 처음은 뭐예요? 등뼈 쪽을 갖다가 잘 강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싶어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이 상태에서 호흡을 해서 완전히 몸을 갖다가 이완하는 방법을 배우고 나면, 그런 다음에는 먼저 머리랑 상체를 갖다 들어 올리는 체스트 리프트를 먼저 해요. 같이 올려. 바로. 그래서 이랬을 때 올리, 올리기에 앞서서 머리가 더, 너무 떨어진다 그러면 머리부터 살짝 몸통과 같은 위치에 놓고 그 다음에 올라오도록 하죠. 체스트 리프트 들어갈게요. 먼저 네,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바로 한 번 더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그래서 몸, 머리가, 머리랑 목이랑 몸통이 일직선 되는 것을 갖다가 익히도록 만들어주고 있어요. 예, 요게 잘 되면, 예, 그 다음에는 손을 갖다 이용해서 다이아몬드 프레스 형식으로 올라와요. 그래서 어깨를 갖다가 내리는 훈련을 갖다가 시켜줍니다. 몸, 측만이 있으신 분들 보면 많은 경우에 이 어깨뼈가 몸통에서 움직이는 것을 잘 못해요. 그래서 예, 요렇게 힘 뺐다가 다시 주면서 전체적으로 내리는 연습을 하고, 여기서 이제 유지가 잘 된다 싶으면, 예, 그 다음에는 예, 한쪽 어깨 대고 반대쪽 피고 옆쪽으로 살짝. 예.
밀어가지고 이렇게 판판하게 될 수 있는 연습을 갖다 시키죠. 다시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먼저 내쉬고, 성격 되게 급해. 먼저 내쉬고 그 다음에 올라와. 네, 바로 내쉬고 할 때 올라오면 내쉬지도 않았잖아 지금. 다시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내쉬고 나서 올라오시고. 그래서 위에서 봤었을 때 여기가 쏙 들어가는 게 보이셔야 돼요. 내쉬면서. 대부분 잘 안 되거나 안 나는 분, 저기 그 좋아지지 않는 분들을 보시게 되면 아까랑 똑같아요. 들어 마시고 제가 내쉬고 할 때 올라와. 본인 내쉬지도 않고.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필라테스는 센터, 움직임을 통한 센터의 안정화, 그 다음 견갑부의 안정화, 골반의 안정화를 시켜야 되는데 내쉬기도 전에 올라오니까 안정화가 안 된 상태에서 운동을 하니까 운동 효과가 없는 거겠죠. 예, 다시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올라오시고요. 그리고 살짝 더. 그래서 위에서 봤을 때 어깨 높이라던가 그 다음에 견갑골이 한쪽으로, 특히 얘가 좀 더 올라오고 얘가 앞쪽으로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요걸 뒤로 딱 당겨가지고 맞춰 놓으셔야 되고요. 예, 판판한 게 보이시게 되면 놔두고요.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잘 됐을 때 여기서부터 이제 저는 하나씩을 추가하게 되는 거죠. 한쪽 다리 들어 올렸다가 예, 내리고 반대쪽 바로. 그래서 이제 균형. 여기서 내가 만약에 안정성이 떨어지게 되면 우리가 몸통이나 골반이 도는 것을 갖다가 보일, 보여요. 예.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그래서 이렇게 늘리는 연습들을 갖다가 그 다음에 대각선적인 안정성을 갖다가 만드는 것. 그리고 마지막에, 처음과 마지막은 최대한 모든 힘을 갖다가 빼는 연습을 하는 이 웨지를 이용한 신연, 또 웨지를 이용한 이완, 웨지를 이용한 이런 그 측만증 강화 운동을 갖다가 시켜줍니다. 그래서 완전히 힘 빼시고 네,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올라오시고 바로 완전히 힘 빼시고 다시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고개 들고 몸통 들고 오케이 오케이 내리고 바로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고개부터 길게 꼬리뼈랑 머리랑 길게 예, 바로 이번에는 손을 갖다 밀면서 어깨 내리면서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어깨 내리면서 올라오시고, 그쵸, 바로 둘, 어깨 내리고, 그쵸, 바로 셋, 어깨 내리고, 오케이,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네, 어깨 그래서 위에서 찍었을 때 판판하게 보여야지만 돼요. 이 상태에서 이제 호흡하고 유지하는 연습 놓고요. 조금만 더 당겨 주시고요. 그래서 요 유지가 잘 되게 되면, 그러면 발 딱 세워 보시고요. 양쪽 다 그렇죠. 한쪽 다리 들어 올리시고 내리고 반대쪽 바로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잡아놓고 그 다음에 올리고 그렇죠. 다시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잡아놓고 바로 다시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잡아놓고 바로 다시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잡아놓고 바로 무릎 구부리시고 예, 팔 빼고 천천히 그래서 완전히 힘을 빼주시고요. 그렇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요, 어, 여기에 좀 앞서가지고 그럼 어깨를 갖다가 어떻게 잘 내릴 수 있는지, 그걸 갖다가 쉽게 어떻게 할 수 있는지를 갖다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좋아요 눌러주시고, 예, 그 다음에 시청도 다 봐주세요. 예, 잘라서 보지 마시고요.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앉으셔서 인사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